여러분, 지금 서싱트 차트 한번 보세요. 이거 단순 반등 아닙니다. 어, 추세가 완전히 전환이 된 뒤에 본격적인 가속 구간으로 들어간 차트예요. 어, 이미 방향은 위로 정해졌고 지금은 그 상승이 시작된 지 얼마 안 된 구간입니다. 어, 이제 중요한 건 지금 들어가도 늦지 않겠냐인 거죠. 제가 차트로 근거 보여드릴게요. 어, 현재 한 시간 봉 기준으로 보면 단기 이평선이 천삼백 원대, 중기 이평선이 천이백 원대입니다. 어, 가격은 천사백 원대로 올랐죠. 어, 특히 이 세 줄이 전부 위로 열리면서 정배열 확산 구조가 됐다는 얘기는 즉 상승 추세가 본격화됐다는 의미입니다. 거래량도 단순히 터졌다가 꺼지는 형태가 아니라 상승할 때마다 거래량이 동반이 되는 건 건강한 상승 패턴이에요. 어, 이건 세력이 이미 위쪽으로 방향을 잡았고 물량을 던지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끌어올리고 있다는 뜻이죠. 어, 게다가 천이백육십 원대부터 쌓였던 매물대가 지금은 완전히 지지선으로 전환이 됐습니다. 어, 쉽게 말하면 이제 시장은 천이백 원대 아래를 버리고 새로운 가격대에서 거래를 이어가고 있는 상태예요. 여러분, 이런 차트는 관망 구간이 아닙니다. 이미 추세가 만들어졌고 지금 올라타는 사람과 뒤늦게 쫓아가는 사람의 수익률 차이가 엄청나게 벌어질 구간입니다. 이제 눌림을 기다리는 건 의미가 없어요. 지금은 눌림 매수가 아니라 추세 동행의 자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여러분, 평단 기준으로 지금 구간에서 어떻게 들어가고 어디서 일부를 익절하고 손절은 어디까지 잡아야 하는지 정리가 된 전략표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서싱트라고 문자 주세요. 오늘 기준 캔들로 매수와 청산, 리스크 조정표 바로 정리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구조를 구체적으로 짚어보면요. 천삼백 원대 지지 확인 시에 계속 상승 지속할 거고요. 이제 여기 밑으로는 매물대 방어가 강하게 들어올 겁니다. 어, 거래량이 유지되면 천오백 원대에서 횡보 후에 재상승 가능성이 높아요. 이제 천육백 원대 돌파 시에 단기 목표는 천육백팔십 원이고 천육백 원이 단기 매물대 상단이라 이 구간 돌파가 나오면 세력들이 추세 유지를 선택했다는 신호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눌림이 나올 수 있죠. 그런데 눌림이 나와도 완전히 하락 전환으로 보기는 이릅니다. 어, 결국에는 천이백육십 원대, 천이백구십 원대는 재매수존으로 작용을 할 수가 있어요. 어, 즉 현재 서싱트는 위로 열린 차트가 되겠, 어, 즉 현재 서싱트는 위로 열린 차트입니다. 어, 하락을 걱정할 때가 아니라 어디서 더 추가로 올라탈지 계산해야 하는 구간입니다. 여러분, 지금 서싱트는 시장의 중심에 있지 않습니다. 그게 오히려 더 기회예요. 모두가 아직 눈치 못 챈 상태에서 거래량과 추세가 이렇게 동시에 살아있다는 건 세력들이 방향을 확정했다는 뜻입니다. 이건 이미 시작이 됐습니다. 지금부터는 언제 들어가냐가 아니라 얼마나 빨리 올라타느냐의 싸움이에요. 아, 본인 평단이나 진입 타이밍 고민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서싱트라고 문자 주세요. 어, 지금 기준으로 분할 비중과 청산 타이밍, 손절폭 여러분들 상황에 맞게 바로 세팅해서 드릴게요. 어, 이건 아직 중간도 안 왔습니다. 서싱트 지금이 진짜 시작이라고 보시면 돼요.